날마다 살아나는 큐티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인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예요. 하나님 아버지, 그 누구의 앞에 서더라도 성령의 위엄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성령의 위엄은 첫째, 나의 문제를 믿음의 공동체에서 나눌 때 얻습니다. 베스도에게 있어서 바울은 귀찮은 존재에 불과했어요. 그는 바울이 상급 법정인 가이사에게 청했기에 제출할 보고서를 작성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과 바울 사이에 있던 고소와 변론을 보니까 가이사에게 상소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바울에게 죽일 만한 죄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유대인들을 무시할 수도 없으니 난제인 것이죠. 바로 그때 그의 앞에 아그립바 왕과 그의 여동생 버니게가 짠하고 나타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었다고 해요. 이 아그립바 왕은 신실한 유대교 신자입니다. 유대교와 관련된 상당한 지식을 가졌어요. 그러다 보니 유대인의 종교 문제에 있어 전문가라는 평판이 나 있었어요. 마침 바울의 문제는 로마의 실정법으로 다룰 수 있는 문제가 아닌 유대인의 종교에 관한 문제였으니 최고의 의논 상대가 딱 찾아온 것이죠. 베스도는 바울의 일을 아그립바 왕에게 말하며 자문합니다. 베스도 입장에선 아그립바 왕이 로마의 총독보다 더 높은 직급인 분봉 왕이기에 책임을 전가할 수 있게 된 셈이죠. 베스도가 일처리만큼은 대단히 지혜롭게 행했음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내 옆에 의논 상대가 있다는 것은 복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에서 이런 걸 물어보고 의논할 수 있는 지체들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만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복입니까? 정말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최고의 공동체가 맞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욕심이 앞서면 교회 공동체는 물론 친구하고도 의논을 안 합니다. 혹여라도 내가 하려는 것을 막아설까 하여 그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아요. 그러다 꼭 망하고 나서 나눕니다. 그러니 작은 것이라도 나눈다는 그 자체가 겸손한 것이고 그렇게 내가 믿음의 공동체에서 나누는 것 자체가 응답입니다. 적용 질문이에요. 내 곁에는 문제를 의논할 믿음의 지체와 공동체가 있습니까? 공동체에 드러내지 않고 나 혼자 고민하며 해결하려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성령의 위엄은 둘째, 구원을 목적으로 기다리고 인내할 때 주어집니다. 동족에게 고소당한 피고 바울에 대해 베스도가 아그립바에게 상세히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로마 총독으로서 법대로 공정하게 처리하려 했다고 생색을 냅니다. 바울의 악행 혐의는 증명할 수 없었고 바울이 계속 주장하는 것은 예수라 하는 이의 부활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종교적 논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말할 때 영혼의 떨림과 감격이 있지만 베스도는 아무 감정 없이 말합니다. 그동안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고 주장한 것 때문에 계속 유대인들과 충돌이 일어났고 또한 이런 보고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바울 입장에서는 정말 지겨운 괴롭힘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들더라도 내 열심과 판단을 멈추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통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호와께서 친히 인도하심으로 변명이 필요할 때는 변명할 기회를 주시고 상소가 필요할 때는 상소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니 내가 당하는 지겨운 괴롭힘에서 벗어날 기회를 스스로 얻겠다는 헛된 욕심을 버려야 해요. 바로 그것이 가만히 서서 주가 행하시는 구원을 보는 비결이에요. 지겨운 괴롭힘을 당해도 내가 할 말 없는 죄인임을 철저히 고백하면 언제 어디서나 사과하는 마음으로 변명하면서 부활의 소망 되신 주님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 확실한 자기 인식과 하나님 인식이 있으면 지겨운 괴롭힘도 통과할 수 있는 것이죠. 베스도의 보고를 다 들은 아그립바 왕은 이십이 절에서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고 해요. 아그립바와 버니게 남매는 겉으로 보기엔 다 가졌지만 그들의 아버지는 최고의 정점에서 충이 먹어서 비참하게 죽었어요. 버니게도 여러 남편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왕위로도 재물로도 관계로도 채울 수 없는 인생에 실존적인 허무함과 죄악과 음란의 굴레로 인한 공허함이 있으니까 이들이 바울의 말을 듣고자 했겠죠. 바울의 상소는 그 목적이 자신의 억울함을 풀고 자유를 얻는 데 있지 않았어요. 성령의 말씀대로 구원을 이루는 것이기에 그는 또 그 자리에 며칠을 묶여서 기다립니다. 말씀이 필요한 그 한 사람, 아그립바와 버니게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더 나아가 로마에 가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복음을 듣게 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기도와 상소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전도와 구원 때문입니다. 그래서 큐티의 꽃은 적용이고 그 결론은 영혼 구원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 곁에 있는 식구와 지체의 구원을 위해 내가 더 기다리고 인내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큰딸이 자해하는 사건 앞에서 자녀를 다그치던 문제 부모인 자신의 죄를 보게 되었다는 한 성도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이에요. 저는 큐티하는 공동체에서 이십 년간 큐티하며 구속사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자녀들이 잘 자라리라 기대했지요. 그런데 큰딸은 중학생이 되자 청소년부 수련회에서 자기 몸을 지속적으로 자해한 사실을 고백했어요. 현재 딸은 교회 공동체의 권면으로 학원을 그만두고 신경정신과 약을 먹으며 상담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불안하고 힘들면 또다시 자해해요. 저는 그런 딸을 보며 잘하지 못하면 열심이라도 하고 그것도 안 되면 태도라도 갖춰 라고 다그친 제 악행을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제 입에서 그저 딸이 좋으신 예수님을 만나길 바랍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게 하셨어요. 이십삼 절에서 아그립바와 버니게는 크게 위엄을 갖추었지만 바울은 수년간 옥고를 치른 초라한 죄수의 모습으로 그들 앞에 서요. 그러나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바울이야말로 성령의 위엄을 갖춘 택자임을 봅니다. 특별한 아이를 키워낸 엄마라는 위엄을 갖추고 싶었던 저에게 주님은 제가 얼마나 질긴 문제 부모인지 고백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저를 사랑으로 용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라고 말씀하세요. 날마다 제 악함과 약함을 직면하는 이 환경에서 도망하지 않고 강한 공동체와 함께 이 시간을 통과하길 소망해요. 저의 적용은 아이에게 같은 잔소리를 세 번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면 교회 소그룹과 청소년부 교사, 에스엔에스 대화방에 기도를 부탁하겠습니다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바울은 베스도의 명으로 끌려 나옵니다. 위엄을 뽐내는 다수의 높은 사람들 앞에서 세상 위엄이라고는 하나도 없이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울이 택자입니다. 바울은 이런 조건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닮은 기품과 자신감으로 법정을 압도했어요. 그동안 더둘로가 와도 대제사장이 와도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와도 모든 법에 능통한 로마 총독이 두 번이나 바뀌어도 심지어 유대법에 정통한 유대 땅을 다스리는 왕이 와도 바울의 죄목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어디를 가나 설교할 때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했어요. 남들이 지적할 만한 죄목이 없을지라도 내가 죄수임을 아는 것이 바로 성도의 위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볼까가 중요하지 사람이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위엄이 허상임을 알고 성령의 위엄 앞에 무릎을 꿇고 순종하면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사명을 감당할 때 그 위엄이 드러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위엄이 나에게 주어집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성령의 위엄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수많은 갇힘과 지겨운 괴롭힘 속에서 이제는 좀 죄인의 자리에 설 법도 한데 여전히 세상의 위엄을 구하는 저희입니다. 저희의 이기심과 교만, 부족함을 다 주님께 아뢰오니 고치시고 살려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전전긍긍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의 문제와 부족함을 혼자 끌어안고 있기보다 공동체에서 모든 것을 나눔으로 성령의 위엄을 얻길 원합니다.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제게 주신 약재료를 지체들의 구원을 위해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상수하여 성령의 위엄을 덧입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큐티엠 홈페이지 큐티엠 점 오알 점 케이알 또는 유튜브에서 큐티엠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칠공오 오삼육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